쇼킹! 학원 강사 월급이 아직도 백오십만 원. 삼 년차 강사 억대 연봉은 꿈도 못 꾸나요? 매일 반복되는 수업 준비에 지쳐 밤샘은 기본. 노력만큼 채워지지 않는 텅 빈 통장 잔고에 눈물 짓는 당신을 위한 희소식. 바로 일억 버는 학원 강사 성공 비법 전자책. 드디어 전격 공개. 평범하기 그지없던 강사에서 억대 연봉 스타 강사로 발돋움한 드라마틱한 성공 비결. 낱낱이 대방출. 핵심 내용 맛보기. 월급업, 협상 전략, 수강생 폭발, 매력적인 강의 스킬, 나만의 브랜드 만들기, 시간 관리 and 멘탈 관리 비법, 워라밸을 지키며 성장하는 꿀팁. 더 이상 좌절과 패배감에 젖어 살지 마세요. 이 전자책 하나면 당신도 억대 연봉, 더 이상 꿈이 아닌 눈앞의 현실이 됩니다. 지금 바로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세요. 전자책 구매하고 드라마틱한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세요.